안녕하세요. 오늘은 동방야작식당이란 게임을 해볼 겁니다. 타이쿤 게임이 하고 싶어져서 찾아보다 해본 게임인데 요걸 업로드하는 이유는 레시피를 저장해두고 싶은데 딱히 저장할 곳이 없어서 유튜브에 저장하려고 하고 그냥 글만 적기엔 좀 적적한 것 같아서 간단한 게임 설명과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는 영상을 올리고 가겠습니다. 레시피는 초반용, 후반용을 각각 올리려다가 후반용만 일단 올리고 필요하다 판단되면 초반용도 올려놓겠습니다. 또한 일단은 본편만 적어둘 예정이고 DLC는 진행하게 되면 업데이트할 예정이오니 참고 부탁드립니다. 레시피 참고하실 분들은 고정 댓글 참고 부탁드리며 빠진 부분은 알려주시면 써보고 업데이트 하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레시피는 손님의 핵심 대사에 따라 적어둘 예정입니다. 일단 이 게임의 기본은 낮에 재료를 넣고 저녁에 요리를 만들어 장사를 하는 게임입니다. 반복이 심한 게임이니 타이쿤 게임이 별로인 분들은 안 맞을 텐데 나름 특별 손님들도 와서 개인적으로는 재밌게 했습니다. 좌측 상단에 시간이 있고 재료를 먹으면 30분씩 지나갑니다. 그러다 18시가 되면은 장사를 하게 되는데 시간대별로 먹을 수 있는 재료가 다르고 상점에서 재료를 살 수 있으니 참고 부탁드립니다. 마을별로 NPC가 있는데 호감도를 올려주면은 요리 레시피를 주거나 아이템을 주니 꼭 호감도를 올려주세요. 호감도를 올리는 방법은 아침에 말을 걸거나 장사를 할 때 좋아하는 요리를 대접하면 됩니다. 특정 NPC는 재료 채집을 할 수 있는데 30분 만에 여러 가지를 가져다 주니 꼭 해주시길 바랍니다. 18시가 되면 점포를 선택하고 판매할 요리, 음료 및 도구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해금하다 보면 점포가 많아지고 요리, 음료, 도구를 총 8가지씩 선택할 수 있지만 처음에는 장사할 수 있는 곳도 적고 요리, 음료, 도구도 3가지씩밖에 선택을 할 수 없습니다. 점포 및 요리, 음료, 도구를 선택하면 장사를 시작하게 됩니다. 일반 손님들은 요구하는 요리 및 음료를 그대로 해주면 됩니다. 한 가지 팁은 종류별로 두세 개씩 먼저 만들어서 냉장고에 넣어두면 좀 편합니다. 그리고 음식을 만들 때 리듬 게임이 시작되는데 잘 맞추면 버프가 들어갑니다. 분홍색은 주문을 빨리 하고 초록색은 손님이 계속 기다려주고 파란색은 음식을 멀리서 던질 수 있습니다. 3개 다 띄우면 별표로 바뀌고 3가지 버프를 다 받을 수 있습니다. 잘 활용하면 좋아요. 그렇게 장사를 하다가 특별 손님이 오면 요리가 아닌 문장을 줍니다. 그럼 그 문장과 손님의 성향을 파악해서 그 손님에 맞는 요리를 만들어주면 됩니다. 여기서 팁은 장사 시작 시 등록한 요리가 아니더라도 도구만 있으면 레시피에 따라 요리를 만들 수 있다는 점을 활용하는 겁니다. 물론 특별 손님별 성향도 적어둘 예정입니다. 특별 손님한테 음식이 잘 나가면 버프가 들어오고 잘못 나가면 디버프가 들어오니 그 부분은 주의해주세요.
이렇게 장사하다가 시간이 되면은 그날 장사는 종료하게 되고 다시 아침으로 돌아가서 이 일정을 반복합니다. 중요한 건 세이브는 장사가 끝나고 아침이 되기 전에만 가능합니다. 세이브 할 수 있는 시간을 줘요. 그 외에 자잘한 건 직접 하시면서 체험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럼 수고!